시즌 일 대원 통합 티원표. 이 이거! 엄마 이 새끼 고소해줘. 예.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강철부대 투 갤러리 가서 악플 읽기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철부대 투 갤러리 자칭 전문가들 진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마블제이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게리랑 클린하게 보는 애들이랑 민심이 존나 다름. 여기는 마블제이 존나 까는데
현실은 마블제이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좋아함.
마블제이는 욕하는데 대원들은 욕하면 안 돼. 병 새끼들. 시청자 수 천이백 명 찍는데 그렇지 이 새끼들. 어, 이 친구 누구야? 오케이 멋지네요. 아! 마블제이 또 라방 까고 아가리 터네. 신났다 신났네 이 새끼. 어쩌라고. 나는 신나면 안 돼? 나도 신날 수 있잖아. 어! 신났다고 하는 건 또 난생 처음이네. 아! 자 다음.
마블제이 까서 봤는데 깝치는 거 빼면 괜찮은데?
그 깝치는 것 때문에 욕먹는 마블제이냐? 아닌데? 나 아니야. 나 이런데 글 쓴 적 없는데? 마블제이 옹호하면 다 나야? 내가 다 주작하는 거니? 이씨.
응 맨날 지는 응 안 맞으면 그만이야. 나 일반인이야 이지랄 하는데 하는 꼬라지 보면은 상연예인 납셨음 아주 그냥.
아닌데? 나 일반인인데? 나 래퍼인데? 나 연예인 아닌데? 내가 언제 상연예인 짓을 했는데? 어? 아! 자, 시즌 일 대원 통합 티원표 어딨어? C 플러스 마블제이 왜 나 왜 이렇게 높아? 이 C 플러스 뭐야? 네가 뭔데 평가해. 네가 뭔데
나를 평가하려 해.
새끼. 아! 마블제이 스포 진짜 다 맞췄네. 이 사진은 또 이거 왜 썼어? 이 사진은 또 어디서 가져왔어? 야, 이 새끼 웃기니까 넌 봐준다. 짤 좀 받고. 이 새끼 악질인 것 같은데? 아! 마블제이 또 사고 쳤네. 제작들이 법 이 이거! 엄마 이 새끼 고소해줘. 자기야 이 새끼 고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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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이 새끼 뭐야? 아! 마블제이 이 새끼 왜 이렇게 나대지? 아, 아, 자기야. 아. 이 새끼 뭐야? 뭐 하는 새끼야 이거. 아! 자, 여러분들 맙제 가보겠습니다. 맙제.
생각할수록 맙제 존나 괘씸하네. 특유 스포 뿌린 거 뭐.
뭘 스포를 뿌려 이 새끼. 맞춰도 네. 네가 맞춰봐. 요 방구석에서 앉아있지 말고 네가 나처럼 방송해봐. 나는 스포 뿌린 적 없고 난 누구한테 들은 거 요 전혀 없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나는 내가 했던 경험과 내가 방송을 보고서 편집 패턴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내 개인 뇌표시를 말했을 뿐이야. 그랬는데 나도 틀린 게 있다고. 나도 다 틀렸어. 근데 왜 나보고 스포 뿌렸다고 심하다고 욕을 하는 거지? 아! 자, 갑니다.
맙제 인스타 뜸 악플러들 댓글 증거자료 수집해서 고소.
아! 아! 얘 내 팬이다. 얘 내 팬이야. 팬. 오케이. 이제 이쯤이면은 팬이라고 해줄게. 이쯤이면 팬이야. 아!
지금 제작진 악평이라고 열라 외치고 있음.
안쓰러움. 귀엽네. 특수부대 갤러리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자, 뭐라고 쳐야 되죠? 마블제이 쳐야 되나요?
혹시 좋은 글 있을 수도 있잖아. 솔직히 나 칭찬해주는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마블제이는 너무 가볍지 않냐.
특전사 선후배들 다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위신 떨어짐.
디씨에 이런 글 싸지르는 것보단 위신 높임. 한 사람으로 그 전체를 파악한다는 지능이 문제. 요, 당신들 내 팬이야. 나 오늘 솔직히 악플 보면서 빡칠 줄 알았거든요. 아니네. 오히려 내 팬들 더 많네. 귀여워. 난 나아가는 거거든. 난 불편한 대로 나아가는 사람이거든. 요, 강철부대 원에서 내가 보여준 게 없었어. 뭐 세 발 맞았어. 오케이, 알겠어. 근데 나 방구석에서 키보드 안 두들길 거라고 말했잖아. 나는 방송 켰고 오늘 천삼백 명이 봤어. 나는 나아가는 사람이고, 나는 오늘 운동을 가냐 마냐 편하게 쉬고 싶을 때 나는 불편한 운동을 가는 사람이고, 난 매일 책 읽고, 난 매일 방송하고, 난 매일 컨텐츠 짜고, 매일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 이걸 알아봐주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감사합니다.